안녕하세요, 세레리아입니다. 며칠 전에도 비가 왔는데 또 태풍이 오면서 오늘 밤부터 비가 내린다고 하네요. 아프리카 식물들은 기온이 낮아지면서 비를 맞으면 위험하므로 계속 비를 피해줄 여건이 안 되어서 체력적으로 힘들어서 베란다로 들이려고 합니다. 이렇게 강건종인 사운데릇이나 또 이런 운칼이나 또 아데니움 등은 그대로 옥상에 놓아둘 거고요. 또 이런 알로에들도 옥상에 그대로 놓아둘 거고요. 아가베도 그대로 놓아둘 겁니다. 기감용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옥상에 있을 거고요. 이런 페리엘이나 이런 Pachypodium 중 일부종, 그리고 아데니움 중에서 이 소말렌스는 좀 연약해서 안으로 들일 예정입니다. 비를 계속 피해줄 수 있는 분들은 옥상이나 야외에서 한 번씩 비를 맞추는 것도 아직은 괜찮습니다. 이 아이도 안으로 들일 거고요. Pachypodium 중에서는 이런 비스피노숨이나 서큐런텀이나 일부 종만 빼고 모두 안으로 들일 거고요. 이 기감용은 옥상에 그대로 둘 거고요. 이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모두 안으로 들일 겁니다. 브레비카울이나 이런 그락실리어스도 마찬가지고요. 이 알로에는 밖에 놓아둘 겁니다. 그리고 나메콘놈은 동형종인데 이제 이렇게 새 잎을 내고 있는데요. 그래도 안으로 들일 예정입니다. 이 키나툼은 밖에 그대로 둘 거고요. 그동안 옥상에서 재배해서 나름 편했는데 그만큼 1년에 한 개씩은 비를 많이 못 피해주니까 이상 증세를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안전한 재배로 안으로 들이는데요. 이 유묘들은 개체수가 많아서 그냥 밖에 놓아둘 겁니다. 건강하게 자라는 대신 한두 개의 손실은 감수하는 방향으로 그냥 이렇게 밖에서 계속 재배할 예정입니다.
비가 와서 아프리카 식물 중 일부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아프리카 식물만 소개하겠습니다. 아데니움들은 이렇게 환경이 자꾸 바뀌니까 잎을 떨구고 있는데요. 이렇게 잎 끝부터 갈색으로 변하는 것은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비가 올 때마다 안으로 들여서 환경이 자꾸 바뀌니까 이렇게 잎 끝도 갈색으로 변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다시 또 이 환경에서 적응하면 푸른 잎이 날 거고요. 하지가 6월 말이고 6월 말에서 한참 지나서 이제는 고도가 높아져서 창가 쪽에도 볕이 들어와서 굳이 밖으로 위험 부담을 안고 아프리카 식물이 나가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페리엘인데요. 눈이 내린 것 같죠? 소말렌스도 이렇게 잎이 떨어지고 있어요. 잎이 떨어진 모양이나 색깔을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잎이 누렇게 되면 깜짝 놀라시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브레비카울입니다. 브레비카울은 밖에서 계속 비를 맞은 건 아니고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비를 맞추고 나머지는 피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안으로 이제는 들어왔고요. 이제는 여기까지 볕이 들어오거든요. 동형종인 사우로카울론 속도 이렇게 여름에는 갈색으로 이파리가 이렇게 다 말라뜨렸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새로운 잎이 나오면서 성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락실리어스고요. 아데니움 스피노사는 긴 가지를 제가 들어오면서 이게 너무 길어서 다 이렇게 잘라냈습니다. 짧게요. 실내에서는 너무 길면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냈습니다. 방금 베란다로 들어온 식물들을 보여드렸는데요. 8월은 고온다습한 기후라 그동안 물 주는 게 걱정스러웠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9월로 접어들면서 물 주는 것은 한층 여유로워졌지만요. 10월부터는 겨울 휴면 준비를 해야 돼요. 10월은 지역에 따라서 물의 양을 차츰차츰 줄여서 주기 시작하여서 11월 말 이후부터는 단수에 들어가야 합니다.
만약에 노지에서 비를 맞추면서 재배하고 있는 아프리카 식물이 있다면 10월에는 굉장히 주의를 해야 돼요. 어떤 해에는 10월이 온화한 기후인 해에도 있지만 어떤 해에는 갑자기 기온이 0도 전후까지 내려가는 해도 있어요. 기온은 낮 기온을 보는 것이 아니라 새벽 기온을 보는 것이라 낮 동안 온화한 기후라고 자칫 방심하고 비를 맞추었을 때 밤에 갑자기 새벽 기온이 0도까지 떨어지면 이런 아프리카 식물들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잊어버리고 기온 체크를 못한다든지 그럴 수도 있어서 그냥 안으로 들였는데요. 요즘은 고도가 많이 낮아져서 그래도 한여름보다는 창 앞에 볕도 좀 잘 들고요. 그래서 만약에 밖에서 재배하는 것이 어렵고 바쁜 생활을 유지해 나가는 사람들이라면 안으로 들여도 요즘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9월이라고 안심하고 비를 너무 많이 맞추면 이런 식물들은 많이 보낼 수 있어요. 그래서 9월이더라도 2주에 한 번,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만 비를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종에 따라 주태나 운카리나 등 이런 식물들은 비를 넉넉하게 맞춰도 잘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아프리카 식물의 재배는 한 가지로 말씀드릴 수 없고요. 종별로 조금씩 다르게 관리를 해야 됩니다. 이런 쿠테로디스쿠스 속 식물들도 조금 물에는 여유로운데요. 또 세세한 관리를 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다 들여왔습니다. 그러면 9월에는 이 식물들의 물을 어떻게 주면서 관리를 해야 할까요? 저는 아프리카 식물은 저면으로 재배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9월 같은 성장기에는 이런 물에 그대로 식물을 이렇게 담구어 놓아도 됩니다. 담구어서 푹 저면을 해서 완전히 젖은 다음에 꺼내도 되고요. 물론 종에 따라서 좀 까다로운 종은 이렇게 흠뻑 담그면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담궈서 1초, 2초, 3초 해서 한 8초에서 10초 정도 담구었다 꺼내는 방법도 있어요. 또한 벌브 상태의 식물을 들여서 새로 뿌리를 내리는 경우에는 처음엔부터 이렇게 푹 담그면 위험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처음에는 1초, 2초, 3초 이렇게 3초만 담그는 방법이 있습니다.
9월에는 이렇게 담그어 놔도 식물에게 해가 없고요. 오히려 너무 물을 찔끔찔끔 주면 이 식물 아래에 있는 뿌리에 물이 도달하지 않아서 오히려 식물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9월에는 좀 넉넉하게 저면을 해도 되고요. 이렇게 푹 저면하는 것이 걱정스러운 분들은 살짝 10초 정도 저면을 한 다음에 이렇게 스프레이로 위에서 살짝 부족한 물을 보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 주는 방법은 재배가의 성향이나 또 이 식물을 내가 성장을 위주로 키울지 아니면 야생의 상태를 보존하는 상태로 재배를 할지에 대한 재배 기준에 따라서 식물 재배는 다른 방법으로 재배가 가능합니다. 또 다른 방법은요, 이렇게 물에 흠뻑 담구어 놓는 방법도 있지만요, 주는 양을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 용기에 몇 초 정도 담구어서 물을 주는 것은 내가 이 식물에게 얼만큼 흡수되도록 물을 줬는지 정확하지 않아서 불안하신 분들을 위해서 다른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만큼을 흡수시키고 싶으면 흡수시키고 싶은 물의 양을 여기다 따르는 거예요. 만약에 벌브 상태에서 처음에 뿌리를 내릴 때는 이거보다 좀 적은 양을, 이렇게 작은 화분은 적은 양을 넣어서 작은 접시에 올려놓는 거예요. 물을 벗어요. 그래서 이렇게 부어서 나는 이만큼을 물을 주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 아이를 이렇게 담그는 거예요. 이렇게 담궈서 그냥 이 물이 이 화분에 모두 흡수될 때까지 그냥 놔두는 거예요. 한나절 정도요. 그러면 내가 이 화분에 물을 얼만큼 공급했는지 정확한 양을 알 수 있는 거죠. 이거와 푹 담그는 거의 차이는요, 위에까지 스며들더라도 이 흙이 촉촉하게 젖는 거지 흠뻑 젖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안전하게 재배할 수 있고요. 처음 재배하시는 분들은 흠뻑 주는 것이 어려우면 이렇게 물의 양을 정해서 그 정한 만큼을 흡수하도록 이렇게 식물을 놓아두는 방법이 있습니다. 10월에는 이 화분을 10초 정도 담궜다가 꺼낸다든지, 또 11월에는 한 3초, 4초 담궜다가 꺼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시기에 따라 물에 담그는 양을 다르게 한다든지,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물의 양을 접시에 놓고 올려놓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 동안은 이 식물들을 단수를 하는데요. 단수를 하다 보면 식물체가 너무 수축이 돼요. 특히 식물의 줄기가 이렇게 가는 종들은 너무 단수를 많이 하면 너무 쪼그라들어서 힘들어 할 수도 있거든요. 봄에 깨어나려면요. 이 겉흙에만 이렇게 스프레이 하는 거예요. 너무 깊게 스프레이 하지는 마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합니다. 겨울엔 너무 자주 스프레이 하면 안 되고요. 한 달에 2번 정도 이렇게 스프레이해서 관리하면 됩니다. 저는 식물이 조금 많다 보니까 이상 증세를 지나칠 때가 있어요. 이번에도 베란다로 들이면서 보니까 이 보르시아나의 상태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응애가 발생했네요. 보면 여기 잎도 좀 이렇게 말려 있고요. 노랗게 이렇게 떨어지죠. 이런 아프리카 식물은 노랗게 잎이 진다고 해서 모두 이상 증세가 아니라는 것은 조금 아까 베란다에서 알려드렸는데요. 이 식물의 경우는 힘이 없고 꽃도 안 피고 또 잎을 자세히 보면 이런데 반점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반점도 많고요. 또 자세히 보면 까만 점이 움직여요. 그런데 영상으로는 너무 느리게 움직여서 잘 보이지는 않는데요. 자세히 보면 움직이고 있고요. 까만 점들이 많이 있거나 잎에 반점이 있는 것은 응애가 잎을 갉아먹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응애가 발생했고요. 이것도 응애가 발생했는데요. 응애는 내성이 강해서 한 번에 방제로 되지 않고요. 한 3번 정도 방제를 하고 또 약을 바꾸어서 한 3번 정도 더 방제를 하는 것이 좋고요. 이듬해에도 또 방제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응애가 발생한 화분에는 그 해에 방제가 됐어도 한 해 지나서 다음에 또 발생이 되더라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작년에 응애가 발생했던 식물들인데요. 올해 또 이렇게 응애가 똑같은 식물에게만 발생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응애 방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면 응애 방제는 이런 응애 방제용 약들을 전문 약도 있고요. 아니면 이런 친환경 제제도 있는데요. 이건 물론 살균제입니다. 응애용으로 나온 이런 친환경 제제도 있는데요. 응애는 사실 전문 농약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깍지벌레나 이런 건 그래도 비교적 쉬운데 해충 중에서 가장 방제가 어려운 해충이 응애거든요. 그러면 방제를 한번 해볼게요. 물 한 400ml, 500ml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에 1000분의 1이라 아주 조금 넣는 거거든요. 한 요 정도 넣으면 되거든요. 1000분의 1이면 요 정도인데요. 수저로 하면 요 한 3분의 1 스푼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섞겠습니다. 이거 고장난 걸 갖고 왔네.
이렇게 스프레이를 해줍니다. 지금 스프레이가 고장났네요. 이렇게 골고루 이 응애는 식물에게만 뿌려주면 안 되고요. 지금 이렇게 용토에도 같이 이렇게 뿌려줍니다. 스프레이가 조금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예쁘게 스프레이가 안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저는 응애가 발생하면 이 부분은 이렇게 잘라냅니다. 왜냐하면 더 이렇게 거치장스럽게 내려오면 안 좋으니까 이렇게 잘라내고 요만큼만 남겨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뿌려주고요. 그래서 이렇게 3번 정도, 한 3, 4일에 한 번씩 3번 정도 방제를 하고요. 응애는 내성이 잘 생기니까 또 약을 바꿔서 방제를 하면 됩니다. 요즘 태풍이 내일 모레쯤 우리나라 남부지방에 북상을 한다고 하네요. 모두 대비 잘하셔서 태풍 피해 없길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